백사십팔 화 서로가 있음에. 진성과 혜원, 상원이 이른 아침부터 나와 쓸고 닦고 해서 집기들은 다 깨끗하게 정리가 되었다. 그러나 가게 벽면에 걸었던 그림들은 이번 불로 인해 다 손상을 입어 다 떼어냈다. 그래서 지금은 벽면이 텅 빈 상태로이다. 그런 벽을 혜원, 상원, 진성이 나란히 서 보고 있다. 진성아, 상원씨 벽면을 하늘로 만드는 거 어때?
진성과 상원이 혜원을 보며 동시에 말한다.
좋아요.
좋아요.
그치, 좋은 생각이지. 거기에 우리 진이가 그린 그림 걸고 바다를 그려넣는 거야.
진성과 상원이 동시에 또다시 말한다.
좋아요.
좋아요.
뭐야, 쌍둥이처럼.
진짜로 좋은 생각이야, 누나. 그치, 상원씨?
맞아요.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거봐, 누나. 맞잖아. 누나, 배고프다. 형이 올 때가 됐는데.
상원 씨도 배고프겠다. 오늘 우리 정말 뭐 먹은 거 없이 일만 했다.
아직은 괜찮아요. 제가 한번 나가볼게요. 너무 많이 사서 무거워 끙끙거리며 올 수도 있어요.
상원이 말을 하며 나가려고 하는데 준영이 배달 음식을 한가득 들고 들어온다. 상원이 바로 준영이 들고 들어오는 것을 받아든다. 준영이 바닥을 보며 감탄한다. 와, 정말 대단하다. 벌써 다 청소를 하고. 혜원씨 화이팅입니다. 달리 다른 말을 찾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저 감탄할 뿐입니다.
저야 뭐 거들고 우리 진성이랑 상원씨가 힘들었어요.
형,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요. 라며 진성이 상원과 함께 청소하느라 옆으로 치워놨던 테이블과 의자를 가지고 와 준영이 가지고 온 음식을 한상 차려놓는다.
준영이 가게를 둘러보며 또 한 번 놀란다. 대단하다. 벌써 이렇게 일을 많이 하고.
형, 밥 먼저 먹자. 우리 배고파요.
먹자 먹어. 나도 배고프다.
혜원과 준영은 불고기 덮밥을 먹고 진성과 상원은 햄버거에 프렌치프라이를 먹는다. 거기에 더해 매운 떡볶이에 오뎅까지 있다. 이들은 정말 배가 고팠는지 말없이 각자의 음식을 먹기에 바쁘다. 준영이 자기의 밥을 다 먹고 오뎅꼬치를 하나 집어들며 말한다. 진성아, 정말 이젠 괜찮은 거니?
할아버지가 이젠 괜찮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기분도 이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준영씨 고마워요.
저랑 거리 두시게요. 그러면 섭섭합니다. 나만 혼자인 것 같습니다.
형은 뭐 어린애야. 암튼 못 말려요.
야, 상원이 너만이라도 믿었는데 아닌가 보구나. 그래도 널 믿었는데. 이들은 준영이 너스레로 서로가 마주보며 환하게 웃는다. 상원이 떡볶이를 먹으며 말한다.
매운데 맛있어요.
많이 먹어라. 한참 먹을 때다. 준영이 말에 혜원, 진성, 상원이 어이없다는 듯 웃는다.
제임스는 가야 하는 날에 가지를 못했다. 마지막 일을 처리하면서 몸을 좀 다쳤기 때문이다. 상처는 죽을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움직이는 데 지장이 있어 조직에서 시간을 줘 서울에 더 머물러 있을 수 있게 된 것이다.
해가 넘어가려고 하고 있다. 아직 어둠이 다 내린 것은 아닌 어둠이 내려앉고 있는 그런 상태이다. 제임스는 이런 상태를 좋아한다. 왜 인지는 알 수 없다. 그저 어딘가 정감이 가는 어디 좋았던 데 갈 때 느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인 것 같다. 제임스가 떠나면 보지 못할, 아마 오지 못할지도 모르는 집 마당에 가득 들어오는 어둠을 보며 옆구리가 아픈지 옆구리를 잡으며 술을 마신다. 나에겐 삶이 사치구나. 제임스가 혼잣말을 하는데 어디서 나타났는지 제멋대로 오고 가는 고양이가 야옹거리며 다가와 제임스를 빤히 쳐다본다. 너도 못 보고 갈 뻔했다. 기다려봐, 마지막으로. 제임스가 말을 다 잇지 못하고 일어나 텅 빈 마루의 한 구석에 혹시나 해서 놔뒀던 고양이가 좋아하는 닭가슴살이 들어있는 캔을 가지고 와 놔준다. 고양이가 배가 고팠는지 고맙다는 말도 없이 먹기에 바쁘다. 어디 밥 줄 만한 집 하나 찾아봐. 사람 좋아 보이는 사람 만나면 재롱도 부리고. 넌 너무 도도해. 그래서 어디 밥 먹겠니? 생긴 건 귀족처럼 생겨가지고. 제임스가 고양이가 알아듣기라도 하는 듯이 말을 하다가 갑자기 생각에 빠진다. 이상하다. 왜 전화를 안 받지? 신문에 난 것도 없는데. 제임스가 생각에 빠져 있다는 사실을 아는지 고양이가 밥을 다 먹고 잘 먹었다는 인사라도 하는지 제임스를 한번 쳐다보고 소리도 없이 갈 길로 가버린다. 제임스가 생각에 빠져 고양이가 가는 줄도 모른다.
황준은 오늘따라 이상하게 하루 종일 기분도 안 좋고 느낌도 안 좋았다. 뭐라고 딱 꼬집어 말할 수는 없는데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이상한 느낌이 따라왔다. 황준은 일이 늦게 끝났음에도 집으로 가지 못하고 방황하며 차를 몰고 돌아다녔다. 그러다 눈에 편의점이 보이자 자신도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빠르게 편의점 앞에 차를 세우고 들어가 맥주를 사가지고 나와 무작정 차를 몰고 또 돌아다닌다. 집에 가서는 혼자 마시고 싶지 않아서이다. 갑자기 황준이 눈이 반짝인다. 황준이 차를 몰고 간 곳은 한강변이다. 예전에 황은철과 왔었던 곳이다. 아마 황은철과 연락이 안 닿아서 황은철이 생각났는지도 모른다. 황준은 복잡한 일이 머리에서 안 떠나고 일이 잘 안 풀릴 때 산에 가든지 캠핑장으로 달려간다. 그래서 차에 언제든지 산에 갈 수 있는 장비들이 다 실려져 있다. 황준이 차에서 내려 캠핑장에 가면 앉는 의자를 하나 꺼내 앉아 맥주를 마시며 하늘을 올려다본다. 산과는 너무나 다른 하늘이 눈에 들어온다. 하늘은 참 넓은데 내 마음 하나 둘 곳이 없으니.
황준은 오늘도 황은철의 회사를 다 모니터해 봤다. 그러나 이상한 징후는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황은철하고는 연락이 되지 않는다. 뭔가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든다. 다시 한번 더 조사해보고 정리해야겠다. 황준은 혼잣말하며 맥주를 마신다. 마시던 맥주가 다 떨어졌는지 다른 캔을 하나 더 따 마시며 하늘을 올려다본다. 하늘이 황준의 마음을 대변해주듯 복잡하고 뿌옇다. 백사십구 화 새로운 시간이 찾아오다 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